힙합 팬들과 대중 간의 의견 차이가 이만큼 심했던 적이 있었을까요? 유튜브에 올라오는 요즘 떠오르는 래퍼들의 영상을 보면 대중들의 거부 반응은 상상 이상으로 심하죠. 국힙 수준 다 떨어졌다. 이제 국힙은 여고 수준이 아니라 폐교를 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뭐 대중들은 이런 반응을 보이는 반면 씬 내부에서의 여론은 다릅니다. 폼이 우상향으로 올라왔다. 국힙의 새로운 미래다. 이런 호평들로 가득하죠. 그럼 이들 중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그걸 알기 위해 지금부터 예시를 들어가면서 한번 알아보죠. 현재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래퍼는 이름부터 특이한 김상민그는감히전설이라고 할 수 있다. 일명 김감전이에요. 김상민은 hyperpop이란 전자음악의 과잉, 왜곡된 소리의 변형을 통해 전체적으로 과장된 사운드를 재현하는 장르를 주특기로 삼고 있습니다. 최근엔 해외에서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장르 뉴재즈를 시도하고 있기도 하죠.
혀 밑에 물감을 짜고 AP야 금이 음감회를 까고 무한의 계단을 타고 올라가다가 날 뻔했어.
김상민도 처음에 많은 힙합 팬들에게 사랑받은 래퍼는 아니었어요. 그가 하는 장르 자체가 낯설기도 하고 이 사람이 정말 랩을 잘하는 건가 하는 대중들과 비슷한 원초적인 의구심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런 걸 다 떠나서 만약 김상민이 본인의 능력치를 최대로 끌어올려가지고 개코나 도끼처럼 랩으로 조지는 스타일로 처음 커리어를 시작했다면 스윙스의 관심을 이끌어내서 인디고에 합류하고 지금 같은 하이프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김상민은 기존의 힙합의 문법에서 벗어나 그 밖에서 다른 스타일로 존재감을 표출했기 때문에 현재의 위치까지 올 수 있었죠. 바가지머리와 뿔테 안경, 귀엽고 동그란 얼굴, 그리고 그 캐릭터와 부합하는 말도 안 되는 가사, 이런 남들과 구분되는 요소들이 김상민을 힙합씬에서 눈에 띄게 했습니다. 거기다 최근 AP알케미 컴필을 통해서 확실하게 뱉을 때 뱉을 줄 아는 기본기가 갖춰진 래퍼란 걸 힙합 팬들에게 강하게 어필했고요. 사실 힙합 팬들이 김상민이란 래퍼에 대한 색안경을 벗을 수 있던 기폭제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 컴필 앨범이었죠. 그저 특이한 음악을 하는 줄로만 알았던 그가 어떻게 힙합 팬들을 납득시킬지 오랜 연구를 통해 성장을 한 게 보인, 그래서 그 많은 참여진들 중에서 김상민의 이름이 가장 많이 언급될 수가 있었으니까요.
I'm popping perk 14 or 20 at party. Popping Molly if I feel exhausted. Pocket I carry my money, 내 손가락 turn it to blue. 김상민그는감히전설이라고 할 수 있다는 밀렵꾼.
100만 볼트 like 피카츄. 나는 그냥 천재 마치 노창준.
그렇다면 대중들의 반응은 왜 차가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힙합을 안 들어서죠. 그 사람이 어떤 캐릭터를 갖고 있는지, 발표한 작업물들을 통해 얼마나 발전했는지, 이런 요인들은 신경을 쓰지 않고 짧은 영상 하나로 그 래퍼의 모든 걸 안다고 착각해서입니다. 최근 몇 년간 힙합씬은 랩의 우월성도 여전히 높게 평가되는 요소로 인정받지만 동시에 그 다양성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저게 잘하는 랩인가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플레이보이 카티나 이트 같은 래퍼들이 간혹 어떤 이에게 제이콜이나 켄드릭보다 플레이리스트에 더 많은 이름을 올리는 경우를 볼 수 있는 요즘이니까요. 따라서 어쩌면 철학적인 가사를 담고 플로우를 변칙적으로 가져가는 유려한 랩보다 단순하고 명쾌하게 뱉는 랩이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열 수도 있단 거죠. 어쩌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고요.
힙합은 타 장르에 비해 역사가 그리 긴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변천사나 하위 장르의 수를 따지면 정말 폭발적인 관심 속에서 폭풍 성장을 한 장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더럽게 많거든요. 본토의 지역 특색에 따라 탄생한 장르들과 그걸 또 쪼개서 만든 하위 장르, 또 퓨전 장르와 파생 장르까지 다 합치면 거의 100개는 될 거예요. 그만큼 그 영역 내에서 활동한 사람들은 다양한 시도와 노력을 통해서 힙합을 급성장시켜왔죠. mumble 래퍼랑 autotune 래퍼들도 활동 초기엔 많은 비판을 감수해야 했지만 현재 그들이 하는 게 힙합씬의 대표적인 랩 형태의 일부로 자리 잡은 걸 보면 김상민의 독특한 랩 스타일도 그 발전 과정의 일부라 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음악은 개인의 취향이 존중되기 때문에 소위 요즘 랩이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그냥 안 들으면 그만이죠. 다만 새로운 음악을 많이 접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새로운 것에 대해 비판하려 할 때 그게 잘못된 것이지 않나 싶네요. 한편 김상민과는 다른 결이지만 같은 맥락에서 대중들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또 한 명의 대표적인 래퍼가 있습니다. 국내 힙합의 악동 권기백이죠. 제가 권기백을 처음 접한 건 Free the Beast를 처음 들었을 때예요. 처음엔 이게 정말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그 충격의 첫 번째는 사운드, 두 번째는 가사 때문이었죠. 다들 알다시피 Free the Beast의 사운드는 비플이 제2의 전성기를 열었다고 해도 될 정도로 2020년 최고의 프로덕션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권기백은 전 트랙 믹싱에 참여해 15살의 감각이라곤 믿기지 않는 세련되고 재기 넘치는 프로덕션을 완성시켰죠. 하지만 그가 래퍼로 참여하면서 쓴 nasty한 가사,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하지만 그만큼 불쾌한 인상을 남겼죠. 저도 처음 들었을 때 벙찐 기분이 들었고요. 왜냐면 권기백만큼 노골적으로 표현하는 래퍼를 국내에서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권기백은 프더비로 힙합씬 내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었을 때도 본인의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는 작업물에서도 더한 표현을 썼으면 썼지 절대로 덜하진 않았어요. 그렇다고 랩의 디자인이 가사를 잊게 할 만큼 획기적이거나 뛰어나지 않고 예측이 가능할 정도로 단순했죠. 이로 인해 힙합 팬들은 일률적인 그의 음악 스타일에 질려버린 탓에 권기백을 두고 비트 빼면 볼일 없는 래퍼, 이 정도로 인식을 했어요. 하지만 그에겐 그런 팬들마저 납득할 수밖에 없는 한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한편으론 그를 인정하는 시선도 있었죠. 그건 바로 그가 어린 나이에도 근본이 가득 찼기 때문이에요. 그 근본이라 함은 범용적인 힙합에서 벗어나 본인이 추구하는 확실한 스타일이 있고 음악을 대하는 태도가 진심이란 것입니다.
최악의 상황도 음악에 담는 거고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음악에 담는 거죠. 뭐 분노의 감정도 음악에 그걸 담는 음악도 있는 거고 그냥 저는 일단 그걸 담는 게 그냥 제가 하고 있는 방식이죠. 그냥.
거기다 밥 먹고 비트 찍고 녹음만 하는 것 같은 매우 짧은 주기의 작업량과 작업물에 담긴 장대한 트랙 수만 보더라도 권기백이 쉬운 길로 편승하려 하지 않고 작업물로만 본인의 가치를 높이려는 게 보이죠. 작업물 내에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마치 예전에 에이셉 마비나 NWA 같이 본인의 크루원들과 함께한다는 점도 권기백이 근본을 따르는 아티스트인 것처럼 보이고요. 또 최근엔 정규 2집 KB2를 통해서 그동안 지적받은 가사에 대한 반감을 많이 덜었고 금세 지루해지는 랩 메이킹을 대폭 줄였으며 트랙 수는 유지하되 전체적인 프로덕션의 질은 더 발전시켰죠. 동시에 tracklist의 구성도 재미있고 55분이란 긴 시간이 지루하지 않도록 신경 써서 잘 배치했다는 생각도 듭니다. 90년대 힙합 음악을 연상케 하는 탁월한 샘플 초이스와 다양한 장르를 매끄럽게 운용하는 그의 producing 역량은 그간의 노력이 빛을 발했다 할 수 있고요. 특히 그동안 질타받아온 투박하고 저급한 가사 대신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은 가사 위주로 앨범이 관통하는 주제를 보여줬다는 점이 많은 팬들이 이 앨범에 애착심을 띠는 이유죠.
제발 좀 가. 행복을 원하면 자신을 좀 따라. 사람들을 속여서 너네 생각만. 한 번 더 희망을 가져봐. 촉박같이 살다 죽기는 싫잖아. 한번 최선을 다해봐. 여기에 너의 모든 걸 다 쏟아봐. 남을 속여서 상처 주지 마. 굳이 말 안 해도 난 다 아니까. 수정할 수 없는 것 받아들이고 할 일을 해야 해. 너도 나처럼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
릴펌, 릴야티, 릴우지버트, 릴젠.
외국 힙합에서 한따까리 하셨던 분들은 이 릴 들어간 래퍼들을 극도로 혐오했습니다. 에미넴과 제이콜은 디스곡을 발표하면서 그들의 음악과 행동을 비판했죠. 특히 제이콜은 fuck 제이콜이라 말한 릴펌에게 팩트를 오지게 꽂아가며 그를 비롯한 여러 릴 래퍼들이 스스로 무엇이 잘못인지 깨닫길 바랬어요. 트렌드가 끝나면 잊혀질 래퍼들이라든가 그들이 사회에 끼치는 악영향을 진심으로 한번 되돌아봤으면 하는 선배로서의 조언 같은 거였죠.
Have you ever thought about your impact? These white kids love that you don't give a fuck, 'cause that's exactly what's expected when your skin black. But you forgot you only pop 'cause you was riding trends. Now you old news and you going through regrets 'cause you never bought that house, but you got a Benz. When you rapping about the type of shit you rapping about, it's a faster route to the bottom. I wish you good luck.
하지만 결국 이랬던 제이콜도 나중에 릴펌을 직접 만나 1시간가량 대화를 나누고 요즘 래퍼들의 견해를 이해한다는 스탠스를 보여줬죠. 그러면서 힙합의 본질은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데 있다 말하면서 힙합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는 것에 있어 반긴다는 식으로 상당히 열린 마인드를 자랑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런 제이콜의 의견에 동의해요. 힙합은 그 어느 장르보다 솔직하고 자유롭다는 매력이 있었기에 장르 팬덤이 형성됐고 본토에서 훨씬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성행했다 생각하죠. 래퍼에게 솔직함과 자유로움의 제약을 건다면 문화는 정체되고 우리는 똑같은 음악만 듣는 그 루프에서 벗어나지 못할 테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까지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도 제이콜 형님처럼 새로운 세대를 이해하고 넓은 시야로 음악을 받아들여줬으면 하네요.